이천이십사 년 오월 가장 많이 거래된 신발은 무엇일까? 십 위 나이키 브이투케이 런 Black Anthracite. 구 위 뉴발란스 오삼공 화이트. 팔 위 뉴발란스 오삼공 화이트 실버. 칠 위 나이키 브이투케이 런 퓨어 플래티넘 울프 그레이. 육 위 뉴발란스 오삼공 스틸 그레이. 오 위 아디다스 삼바 오지 클라우드 화이트. 사 위 나이키 에어포스 원 더블비 플렉스. 삼 위 조던 원 엑스 트래비스 스캇 프라그먼트 레트로 로우 오지 에스피 밀리터리 블루. 이 위 나이키 에어포스 원 로우 화이트. 일 위 나이키 브이투케이 런 서밋 화이트 메탈릭 실버. 저는 개인적인 감정과 취향은 배제하고 정확한 데이터에 의한 통계 순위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